세계 식량값이 식당 밥값도 하락? 그럴 수 있을까요? 일단 세계 식량 가격 지수를 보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에 백이십일 점 이였거든요. 이게 말입니다. 칠월에는 백이십일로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이가 떨어졌고요. 지금 팔월에는 백이십 점 칠로 영 점 삼이 또 빠졌습니다. 이게 기준이요. 이천이십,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삼, 십육 년까지의 평균치를 백으로 산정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서 십육 년, 십사, 십오, 십육, 삼 년 동안을 평균치를 백으로 산정을 했을 때 지금 백이십 점 칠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우크라이나 침공을 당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백오십구 점 칠을 기록한 적도 있거든요. 백오십구 점 칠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유럽의 재정위기 이천십일 년 백삼십일 점 구보다도 많이 떨어졌고요. 그런데 평균값보다는 높습니다. 평균값보다는. 그러니까 여전히 예, 식량 가격 지수는 떨어졌다고 하나 뭐 단순하게 봐서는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육 년의 평균값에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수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죠. 적지는 않습니다. 과거보다는 떨어졌지만요. 예, 품목별로 보더라도요. 곡물이 영 점 오 퍼센트 떨어졌고요. 유지류 예, 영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육류도 영 점 칠 퍼센트 떨어졌고요. 유제품은 이 점 이 퍼센트 오른 대신에 설탕은 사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좀 떨어지는 분위기죠. 그러면 식당 밥값은 내릴 수 있을까요? 실제로 식당 밥값 내릴 수 있느냐? 이것은 제가 봐서는 여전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외식 물가 상승률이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이 점 팔 퍼센트잖아요. 게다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켜켜이 올랐습니다. 켜켜이. 계속 오른 물가 거꾸로 떨어지는 거, 밥값 여러분 떨어지는 거 보셨습니까? 아마 밥값 떨어지는 것은 못 봤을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우리 시장에는요, 밥값이 떨어지기가 쉽지 않다. 세계 식량 가격은 떨어졌다고는 하나 우리 시장이 동시에 떨어지기는 진짜 어렵다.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 떨어지기 어렵다 이런 말이 나오나 하면요. 그만큼 말입니다. 돈의 가치가 형편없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돈의 가치가. 돈의 가치를 나타내 주는 게 사실상 통화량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런데 이 통화량을 보면 진짜 무섭다 그런 생각을 당연히 하게 됩니다. 통화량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인지 지금 시장이 얼마나 불안한지. 이게 통화량이 많이 예, 저는 뿌려진다는 것은 결국 말입니다. 시장에서는요. 이게 회복하기가 실물의 가격이 예, 굉장히 올라간다는 뜻이잖아요. 지금 통화량 한번 보세요. 안 내려갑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으로 사천삼십칠조 육천억 원이거든요. 전월 대비해서 이십삼조 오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오월 대비해서. 이것을 말입니다. 뒤로 뒤로 좀 돌려볼까요? 이천십팔 년에 가면 통화량이 이천육백이십육조 구천억 원이 이천육백이십육조 구천억 원. 그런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 말에 가보세요. 그러면 삼천팔백삼십조 육천억 원이었잖아요. 이게 더 늘어났습니다. 지금은 사천삼십칠조 육천억 원. 돈의 가치가 계속 없어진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외식 물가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품목별로 제품도 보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이전 가격 대비해 보면 당장 짜장면은 사십일 점 팔 퍼센트가 올라갔고요. 칼국수도 삼십 점 사 퍼센트, 김밥은 사십삼 점 팔 퍼센트나 올라갔습니다. 엄청납니다. 한 줄에 삼천사백육십이 원이 고정값이에요. 제가 배가 고플 때마다 저도 김밥을 많이 사 먹는 편인데 이게 한 줄에 오천 원씩 하더라고요. 저는 세 줄 정도는 먹어야지 배가 차거든요. 세 줄 정도는. 그러면 그것만 하더라도 저는 그냥 야채김밥 좋아합니다. 그러면 만 오천 원이에요. 김밥 세 줄에 만 오천 원. 야, 진짜 비싸다. 그런 생각 여러분들도 들으시죠? 아마 세계 식량 가격 지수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돈 푸는 정책을 여전히 쓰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도 국가 예산은 또 늘어나잖아요. 그만큼 돈을 계속 풀어가기 때문에 물가 잡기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만큼 시장의 어떤 예, 물가 상승에 대한 불안감은 크다는 뜻입니다. 참 예상했던 것보다가 시장은 진짜 심각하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린 말이 아니죠. 세계 식량 가격이 떨어지는데도 이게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 답답할 노릇이죠. 게다가 더 놀라운 것 하나 이야기해 줄까요? 여러분, 여러분도 알다시피 전 세계가 또 돈을 풀고 있어요. 그죠? 또 돈을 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실물의 가격은 올라가잖아요. 지금 식량 가격은 안 올라가고 있어요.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오히려 떨어지고 있, 있다는 이것은요, 제가 보기에는 경기 침체의 신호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 같은 시기에 이게 물 돈을 엄청 푸는데 금리 인하를 한다는 건 돈 푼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도 이게 예, 세계 식량 가격 지수가 떨어진다는 것은 이것도 경기 침체의 또 하나의 신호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린 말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참 예, 어렵죠. 예, 그만큼 말입니다. 실물이 좋아지기는 여전히 오래 걸리겠다. 그 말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진짜 고난을 겪을 텐데 앞으로도 그 고난이 당분간은 이어진다고 생각을 하니 참 가슴이 아프죠. 가슴이 아픕니다. 그만큼 지금 상황이 더 어려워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